제가 진짜 이 꿈공방의 산 증인이에요. 제가 꿈공방에서 주주님 시키는 거 제가 다 했거든요. 그러니까 그것만 따라하면 돼요. 저처럼 천천히 가고 되게 조금씩 발 들여놓는 사람들도 그냥 어쨌든 목적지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는 확실하니까. 그래서 저는 그게 되게 좋았고 자꾸 뭘 이렇게 해보라고 찌르시거든요. 주주님이 아마 그러실 거예요. 전화하실 거예요. <laughs> 그러면 그게 저의 첫 강의가 돼가지고 지금 강의가 좀 이어졌거든요. 그래서 미국 어디를 가도 만날 사람이 있다는 것에 너무 설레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게끔 발판을 지금 도슨트라는 이름을 제가 걸고 제가 이런 일 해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거가 너무 좋아요. 저랑 저희 남편이랑 제 응원 메시지가 왔는데 메시지에다가 <laughs> 그렇게 4년 전부터 그렇게 지하실에 들어가가지고 꼼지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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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얼중얼 하더니 드디어 그녀가 막 이러면서 <laughs> First business trip이라고 축하한다고.